안녕하세요, 메가보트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생산하고 있는 샥스 보트의 액세서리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신형이 이번에 만들면서 좀 바꾼 게요. 아, 기존에 요 스타일만 있었는데, 자, 요게 좀 두 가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탐 브라켓 혹은 낚싯대 꽂이 장착할 수 있는데요. 자, 그럼 먼저 어탐 브라켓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 자, 보시는 대로 어, 이렇게 밑에 너트가 안에 박혀 있고요. 이런 제품을 구입하셔가지고 이렇게 바로 장착만 하시면 됩니다. 자, 장착해 보겠습니다.
그 볼트 길이를 주의하세요.
볼트 길이는 이십오 밀리미터 이내여야 됩니다. 이십오 밀리미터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동공구로 조이지 마실 것.
네, 손, 아, 전동공구 혹시 모르니까 조이지 마시고 손으로 어, 깊이를 잘 조정하면서 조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네, 이렇게 뺐다가 넣고, 네, 이런 채에서 이렇게 돌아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장착할 수 있는 어, 낚싯대 꽂이를 한번 어, 설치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간단하게 그냥 그 베이스 위에다가 설치만 하면 됩니다. 어, 지금 이 모델은 저희 샥스, 샥스 시리즈 삼일공 모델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에어매트가 깔려 있습니다. 어, 이 제품은 어, 알루미늄하고 에어매트가 서로 호환이 가능하고요. 어, 구입하실 때 알루미늄이든 그다음에 에어매트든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장착이 끝났고요. 네, 이렇게 하시면 어, 왼쪽에는 낚싯대 로드하고 오른쪽에는 어, 어탐 브라켓이 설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돌아가, 돌아가고요.
이번에는 handrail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handrail 보시면, 어, 저희 handrail 길이는 일 점 일 미터고요. 보시는 것처럼 저희, 이 마-, 저희 마운트에 바로 꽂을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냥 설치나 해제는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그냥 꼽으시고, 꼽으신 상태에서 요 락, 락만 잠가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 이제 바람을 많이 안 넣는데, 바람을 많이 넣으면 더 이렇게 튼튼하게 장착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기존에 저, 저거, 저 낚싯대 꽂이. 또 이제, 에, 저희가 기본 두 개 포함되어 있는, 자, 낚싯대 꽂이입니다. 이거 생겼고요. 자, 꽂아 보겠습니다. 예. 자, 요 낚시, 어, 로드 거치대는 두 개는 기본 사양이고요. 또 앞에 있는 거하고, 그다음에 여탄 브라켓은 아, 별도 옵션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번에, 이번 모델부터 그 생산해서 지금 장착을 한 상, 상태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지피에스 가이드 모터 브라켓이 별도로 설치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